시계 사세요, 시계 사세요. 최고급 다이아몬드 시계예요.
이거 뭐예요?
다이아몬드 최고급 시계예요.
이거 몇 원이에요?
100억 원이에요.
저 이거 살게요.
할게요. 삐삐 삐삐.
한도 초과시네요.
아, 죄송합니다.
최고급 시계입니다. 사실 거예요?
네.
네. 결제됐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오, 드디어 샀다. 손목까지가 부러질 것 같은 시계 줄여서 손목시계.
이거 그 준호제약 매점에서 파는 그 100억짜리 손목시계 아니에요?
네.
저 이거 한번 구경해봐도 돼요?
네.
좋습니다. 와, 이게 그 진짜 다이아몬드 시계구나.
이렇게 하고 분홍색 옷에 이거랑 비슷한 시계 갖고 있었던 사람 봤어요?
아, 그 사람 저쪽으로 갔습니다.
어디?
띠리리링 띠리리링.
여보세요?
거기 저능력 경찰서죠? 옥상으로 와주세요. 도둑놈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최대한 빠르게 가겠습니다.
이쯤이면 도망가도 되겠지?
너를 잡으러 와! 빨리 경찰서로 가자.
감옥에 산 지도 20년째. 이제 탈옥을 해야겠어.
으아, 어디 갔어? 아직 형량 많이 남아있는데.
라, 내가 잡히겠냐? 아, 이야.
Good.
우와, 겁나 춥네. 아우, 어디 옷 없을까? 안 돼.
얘들아, 우리 술래잡기 하자.
그래.
이긴 사람이 하는 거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 예?
야, 빨리 숨어, 숨어. 숨으라고. 아, 뛰어!
아, 뭐야, 얘네 어딨지? 어? What? 예?
아, 여기 숨어야겠다.
왠지 민기는 여기 있을 것 같아.
아, 에이.
찾았다.
아, 힘들어. 언제까지 뛰어야 되는 거야? 어? 이런 곳이 있었나? 내려가 봐야겠다. 아, 힘들어. 못 찾겠지? 아, 이거 마시면 작아질 거야. 꿀꺽 꿀꺽. 하나, 둘, 셋, 뿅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누가 좀 꺼내주세요!
잠깐만, 여기서 무슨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근데 없네? 없는 것 같아. 가자. 얘들아.
아, 김시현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. 살려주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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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라고.
Ready go ready go.